오늘 함께 받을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아, 들음에서 나는 믿음, 아, 들음에서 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아, 우리는 참으로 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그 말 가운데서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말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어떤 때는 격려의 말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위로의 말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굉장히 듣기 안 좋은, 듣기 힘든, 좋지 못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라는 것은 사람의 삶과 또 그 마음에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과 그리고 구원과 삶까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말에 영향을 받고 있는지, 복음의 말씀이라면은 이 말씀 앞에 나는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불신앙의 말을 들을 때 우리는 원망 불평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듣는 것에 큰 영향을 받게 되는데, 특별히 어떤 불신앙적인 말, 어떤 근심의 말, 원망 불평의 말을 듣게 되면은 그 말에 영향을 받고 또 공동체에게 있어서는 그 말이 그 공동체에 심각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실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불신앙적인 말을 통해서 징계를 받기도 했는데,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은 부정적인 말을 하는 무리들이 민수기 십일 장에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을, 이 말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듣게 되고 어, 들음으로 하나님께 원망 불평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하기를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거기 안에서 섞여 사는 무리가 나옵니다. 이 섞여 사는 무리, 약속이 없는 그 사람들이 탐욕을 품습니다. 그러면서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불평 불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듣습니다. 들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이제 이스라엘 자손도 이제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라고 이렇게 합니다.
단순히 광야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서 고기 좀 먹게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섞여 사는 무리들이 약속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탐욕을 품고 불평 불만을 하니까 그것을 듣고 나서 전염이 되어서 이렇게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오 절 육 절에서 계속 이어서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라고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원망 불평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이 말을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고기를 어떻게 주시냐면 십구 절에 보니까 십구 절 이십 절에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이십 일만 먹을 뿐 아니라 코에 넘쳐서 싫어하기까지 일 개월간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아, 너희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아, 믿음이 없이 어, 불신앙의 말을 듣고 그 들음으로 인해서 원망불평을 하는데 이 하나님께 원망불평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를 멸시하는 거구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그냥 입 밖에 내는 나의 원망불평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고 함이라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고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이 고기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 삼십삼 절에 보니까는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고기를 입에 넣고 이제 씹으려고 하는데 고기가 아직 잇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아, 씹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칭하였으니 탐욕을 낸 백성을, 탐욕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듣게 되고 이 들음으로 원망불평을 하게 되니까 그게 여호와를 멸시하는 거였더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탐욕을 낸 그 백성을 징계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서는 또 이런 사건이 나오는데 십사 장에서는 가나안 정탐꾼 내용이 나옵니다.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이제 보냈는데 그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부정적인 보고를 온 백성이 듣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온 백성이 어떻게 하기 시작하냐? 원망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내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가나안 거민들의 칼에 망하게 되었도다 하면서 또 울부짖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원망한 이 일 세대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부정적인 말을 듣게 됨으로, 들음으로써 온 백성들이 원망불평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또 이러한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십일 장에 에돔 땅을 바로 가로질러 가면 가나안 땅에 갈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로질 수, 가로질러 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는 게 아니라 에돔 땅을 둘러 이렇게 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 명, 두 명이 원망불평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원망불평이 또 전 백성에게 또 이렇게 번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면서 죽겠다, 죽겠다 또 이 죽는 소리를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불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구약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은 약속이 없는 섞여 사는 무리들이 먼저 불신앙적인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불평과 원망을 하는 그 말이 고스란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게 되고요. 이 들음으로써 그 마음이, 그 말이 마음에 전염이 되고 마음의 불신앙을 퍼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어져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세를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환경을 바라보게 되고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과 지도자들을 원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첫사람 아담도 뱀이 미혹을 하는데 뱀의 이 미혹의 말을 듣게 됩니다. 듣게 되고 선악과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뱀이 말을 함을 통해서 이 말을 듣게 되면서 선악과를 먹는 날엔 내가 정녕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면서 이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혹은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말을 듣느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평과 원망, 불평하고 원망하고 의심하는 이 불신앙의 말을 심각하게 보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 없는 말에 책임을 물으십니다. 왜냐하면은 이 듣는 것이 우리 믿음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면 무엇, 그러면 무엇을 들, 들어야 되냐? 두 번째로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고 그제서야 마음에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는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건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예수님의 하신 그 말씀, 특별히 복음의 말씀을 듣고 먼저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듣고 나서 믿는 것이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아무리 성경을 연구하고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려고 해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전도가 무엇입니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전도라고 합니다. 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것을 들음으로써, 그래서 이 들음으로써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들음으로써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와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을 힘입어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다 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사십사 절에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복음을 듣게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어느 때에 일하시고 어느 때에 믿어지게 하시느냐? 복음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성령께서 믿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들었을 때에 믿어지고 믿어질 때에 성령의 인치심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은 스스로 깨닫거나 연구하거나 생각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복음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들었을 때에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그 수단으로서 복음이 선포되면은 이 복음을 들을 때에 구원의 믿음이 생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저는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 봐 두렵습니다. 저는 복음을 들어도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 봐 두려워서 못 듣겠어요. 혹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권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들음에서 나도록, 들어야지 믿음이 생기도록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게 꾸준하게 복음이 선포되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떻게 되냐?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것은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그런데요, 사실 구원받은 후에 보면요, 이 속사람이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예배가 즐겁고 말씀으로 교제하는 게 즐겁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즐겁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이 겉사람과 갈등을 하게 됩니다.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내 육신은 여전히 자꾸 넘어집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은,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어, 우리가 성막에서 보면요, 어, 구원을 상징하는 번제단이 있는데 이 번제단을 지나면 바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물두멍입니다. 이 물두멍, 구원받은 사람은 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영적인 물두멍을 또 경험해야 되는데 이 물두멍이 뭐냐면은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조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으로 자기의 자범죄를 말씀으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어, 그것이 바로 이 물두멍입니다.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보고 조명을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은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 들어야 돼. 이 말씀은 저 사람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이렇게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두멍에 비춰지는 그 모습은 누구의 모습이냐면 나의 모습입니다. 절대로 물두멍에 비춰지는 모습이 다른 사람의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물두멍, 이 말씀으로는 나 자신을 비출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말씀을 듣게 될 때에, 그로 인해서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게 될 때에 이 물두멍을 거치게 되고, 물두멍을 거쳐야지만이 하나님이 그 성, 하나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성소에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지, 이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함을 경험하면서 사는 이 삶의 비결이 뭐냐? 바로 말씀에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말씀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말씀하기를 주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길이 바로 말씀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따라 인도함 받는 비결이 뭐냐? 바로 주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사람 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무엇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방법 또한 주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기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단순한 어떤 지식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 기록된 말씀 로고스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약속, 아, 믿어지는 약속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나, 말미암는다 할 때에 이 말씀은 어떤 어, 어, 헬라어 본문 성경에서 보통 쓰이는 말씀 어, 로고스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고 이 말씀은 레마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이렇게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와 말씀의 성취와 말씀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예배 때 선포되는 그 말씀을 단순히 사람의 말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나에게 하실 말씀이 있어서 주실 약속이 있어서 주시는 거구나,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또 받아들일 때에 그 가운데 구원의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회복이 있고 나아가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불신앙과 불평과 세속적인 말들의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속한 이 공동체 안에서 나의 말은 하나님의 약속을 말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불평을 하고 불만을 하고 험담을 늘어놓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듣고 인생의 방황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듣고 신앙의 방황도 마쳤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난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말씀 앞에 더욱 가까이 나오고 나아가 이 믿음의 말씀을 이제는 말함으로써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교제들, 공동체를 더욱 사랑하게 하는 그러한 교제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을 살리는 데에 쓰임받는 성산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의 원망과 불평과 불신앙 가운데 영원히 두지 아니하시고 살아있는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로 인도하셔서 복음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믿어지게 해주심으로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여 말씀으로 성장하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우리가 나누고 전하는 복음 위에, 교제 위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듣는 모든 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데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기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교회 안에 있는 환우들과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위해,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